오늘은 스마트스토어 판매자라면 꼭 알아야 될 네이버 커머스 솔루션 마켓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은 상품 관리부터 고객 서비스 관리까지 온라인 비즈니스 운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네, 우선 네이버 커머스 솔루션 마켓이란 스마트스토어 판매자를 위한 종합 앱 마켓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솔루션을 한 곳에서 찾고 이용할 수 있게 모아둔 곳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 스토어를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 모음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 관리, 마케팅, 주문 결제, 배송, 고객 관리까지 온라인 비즈니스의 모든 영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류의 솔루션들이 있을까요? 우선 상품, 노출, 마케팅, 씨알엠, 데이터 분석, 디자인 콘텐츠, 주문 및 배송, 씨에스, 고객관리 등 여러 가지의 솔루션들이 있고, 이 각각의 솔루션 제-, 주제 중에서도 여러 가지의 기능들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품과 노출은 상품 등록이나 수정, 최적화를 돕는 솔루션들이 있고, 상품명 마스터나 상품 일괄 관리 도구 등이 있어요. 그리고 또 마케팅 씨알엠은 고객 유입과 전환율 향상 솔루션들이 있고, 클로바 메시지 마케팅이나 인스타그램 연동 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또 데이터 분석에는 경쟁사 데이터 및 자사 데이터를 도와주는 솔루션이 있는데요. 상품명 마스터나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기능 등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디자인 콘텐츠 쪽에서는 셀라이트나 에이아이 디자이너, 주문 및 배송에서는 정기 구독 시스템과 엠배송 프로그램, 또 씨에스 고객관리에서는 리뷰 노출 에이아이 솔루션과 고객 응대 자동화 도구 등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칠십오 개 이상의 다양한 솔루션 등이 등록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어, 자기 스토어와 맞는 기능 등을 적합하게 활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솔루션을 대표 솔루션으로 이제 가져와 봤는데요. 네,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솔루션은 클로바 엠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만큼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아시다시피 스마트스토어 아래에 내리다 보면은 똑똑한 에이아이 상품 추천이라고 뜨는 칸이 있어요. 이 칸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걸 했을 때 과연 효율이 잘 나올까에 대한 의문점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우선 이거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상품을 전시하고 추천해주는 솔루션이에요. 주요 기능으로는 고객 행동 패턴 분석을 통해서 맞춤형 상품을 추천해주고 트렌드와 시즌에 맞는 자동 상품을 전시해줍니다. 또 구매 가능성이 높은 상품을 우선적으로 노출해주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클릭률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한 판매자가 많아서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너무 많은 클릭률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 노출이랑 클릭은 높아지는데 전환수는 너무 적어지고 있어요. 오히려 전환율이 적어져요. 해서 자연 노출 심연 쪽에서 좀 어, 안 좋은 영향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서, 사용하는 게 좋겠다, 안 사용하는 게 좋겠다는 스마트 스토어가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에 따라서 어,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말씀드릴 솔루션은 클로바 메시지 마케팅인데요. 아시다시피 어, 자기 광고에 들어온 사람들이나 아니면 뭐 찜한 사람들에게 씨알엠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춤형 메시지 생성, 에이아이가 고객 정보와 구매 이력을 분석해서 개인화된 메시지를 자동으로 작성해줍니다. 또 구매 패턴, 방문 빈도, 관심 카테고리 등을 기준으로 고객을 세분화해서 맞춤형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고객별 반응률이 높은 시간대를 분석해서 매일 메시지 발송 시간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는 어, 고마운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솔루션 같은 경우는 무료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일주일간 무료 체험하기나 뭐 처음부터 금액을 지불하고 사용을 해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칠 일 동안 무료로 체험해보고 효과가 잘 나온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꾸준히 진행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솔루션은 상품명 마스터인데요. 이제 상품명을 작성할 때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 걸까? 다른 사람들이랑 비슷하게 쓰고는 있는 걸까? 이렇게 쓰면은 전환이 더 잘 일어날까? 라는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제작, 작성할 때에도 시간이 많이 들게 되는데 이 상품명 마스터를 활용해 가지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간을 좀 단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네이버 쇼핑 가이드라인에 위반되는 상품이 있진 않은지 점검해주고 이 키워드가 유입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검색량은 어떻게 변하는지 내 상품명 키워드를 하나하나 분석해줍니다. 또 에이아이가 나와 유사한 상품들은, 경쟁사들은 어떤 키워드를 쓰는지 알아서 분석해주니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판매자 유형별 활용 전략을 들고 왔는데요. 처음에 시작하시는 초보 판매자분들 중에서는 클로바 엠디로 상품 노출을 조금 더 최적화시킬 수 있고요. 상품명 마스터로 내 상품명 어떻게 변경해야 될지, 그리고 또 기본 마케팅 자동화 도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장 단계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리뷰 관리 솔루션으로 신뢰도를 강화하고 맞춤형 메시지 마케팅, 씨알엠 마케팅을 활용해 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또 킥그로우라고 메타 광고에서 스마트 스토어를 광고를 진행할 수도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만약에 판매가 안정기가 된 안정기 판매자의 경우 고급 분석 솔루션, 아, 뭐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여러 가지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재고 및 물류 최적화 도구 같은 거를 활용해서 스쿱을 가장 최적화시킬 수 있는 방법 등을 구축시켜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토어의 성장 단계에 따라서 맞는 솔루션을 성-, 선택하고 효율적인 운영과 매출 향상을 이룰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실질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성공 사례를 들고 왔는데요. 뭐 A 의류 스토어 같은 경우 클로바 엠디, 엠디랑 인스타그램 연동 솔루션, 뭐 킥그로우 같은 솔루션을 활용해서 상품 클릭률과 유입 전환율, 월 매출 등이 엄청나게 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 B 생활용품 같은 경우에도 상품명 마스터랑 리뷰 노출 에이아이 솔루션을 활용해서 검색 노출과 리뷰 참여율, 재구매율 같이 어, 종합적으로 다같이 다방면으로 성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솔루션 마켓을 어떻게 시작하나요? 라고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관리자 센터 로그인 하셔서 왼쪽에 커머스 솔루션 마켓이 있어요. 그걸 찾아서 클릭한 다음에 카테고리별로 솔루션을 둘러보고 어, 자기랑 필요한 솔루션이 어떤 건지 확인해 보신 다음에 설치를 진행하시면 돼요. 설치하는 방법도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신 다음에 직접 한번 해보시거나 아니면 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커머스 솔루션 마켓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요. 지금 인기 급상승 솔루션 탑 식스 중 일 등인 상품명 마스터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어, 이 상품명 마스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솔루션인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등이 써져, 써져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각 솔루션마다 사용 요금이 있어요. 이렇게 무료인 요금도 있고 월에 이만 원 뭐 이렇게 지불을 하는 요금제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든 스토어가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스마트 스토어만 활용할 수 있는 게 있고 브랜드 스토어만 활용할 수 있는 게 있듯이 자기가 어떤 스토어인지 확인을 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클로바 비슷한 상품 추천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 프리미엄, 픽파워, 파워 이런 식으로 어, 등급이 있으니까 자기가 어떤 등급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이렇게 오늘은 네이버 커머스 솔루션 마켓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